실제 드라마 촬영지 포토스팟도 있었습니다.
우주사 뭐해?
안녕하십니까. 우주사 뭐해 우주사입니다. 태어난 김에 경북일주 제3편 포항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방문한 곳은 포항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였고요. 실제 일제시대 일본인들이 거주했던 곳으로 일본 가옥의 형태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구룡가옥 커피점에 방문을 했고요. 내부도 이렇게 일본 느낌이 나게 꾸며져 있었습니다. 2층에 올라가면 마치 일본에 온 듯한 느낌을 느낄 수 있었고요. 게이샤 커피와 에그타르트도 맛있었습니다. 구룡포 일본인 가옥거리는 드라마 동백꽃 필 무렵의 촬영지로 더 유명해졌는데요. 이렇게 실제 촬영 장소인 까멜리아 카페도 있었고요. 길거리에 귀여운 고양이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참 귀엽죠? 기념품 가게에도 들러보았는데요. 구룡포 호랑이 바나나 글리세라는 곳이었는데요. 이름이 상당히 길죠? 약간 크리스피 도넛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계단 위로 올라가면 이렇게 용 조형물도 볼 수 있었고요. 실제 드라마 촬영지 포토스팟도 있었습니다. 저는 시간이 늦어 전시관은 가보지 못했는데 시간 되시면 꼭 방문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